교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서니 나병 환자 열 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 엎드리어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그에게
같이 보겠습니다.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어, 오늘은 어, 성찬식 세례, 아, 세례식이 있어서 조금 말씀을 짧습니다. 오늘 한 장이에요, 여러분. 네. <laughs> 어, 여러분 나병 환자가 지금 등장하고 있어요. 나병이 뭔지 아시나요? 나병 맞습니다. 딩동댕. 네. 선물은 네, 이따가 우리 식사 맛있게 먹어요. 네. 아무튼 어, 문둥병입니다. 문둥병은 어떤 거냐면요. 뭐 한마디로 뭐 썩는 거죠. 뭐 감각이 없어지고 신체의 중요한 부분들이 뭐 손가락이고 코고 막 떨어져 나가는, 그러면서도 아픈지 모르는 거예요. 끔찍한 질병이 아닐 수가 없는데, 지금도 너무나 끔찍한 질병이지만 당시의 사상에서는 이제 하나님께 저주를 받은 그런 인식을 받았었습니다. 이 나병에 걸리면은 전염병도 전염병이지만 이제 부정하다고 여겨서 이제 마을 가운데에 살 수가 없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하고 살 수 없이 격리가 되어져서 나병촌 이렇게 따로 해준 가운데 있을 수 없어서 격리되어 사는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어, 예수님이 이제 지나가신다는 소식이 보니까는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이제 지나가신다는 소문이 이제 이 이들이 지나고 있는 이제 마을 밖에서 지나고 있었겠지만 이 격리촌이 있었겠죠. 예수님 소식이 아마 그까지도 들렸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아, 이들이 예수님에게 나아갑니다. 아, 불쌍히 여기소서, 우리를 제발 좀 불쌍해요. 얼마나 불쌍합니까? 딱 보기에도 정말 몰골이 이루 말할 수 없고 그들의 형편과 처지는 이루 말할 수 없겠죠. 가족들이 가져다 주는 그 음식이 없으면은 살 수가 없고, 또 보고 싶은 가족들 얼굴을 보고 싶어도 볼 수가 없는 그런 상황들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참 너무나 안타까운 갇힌 자의 삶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예수님께 불쌍히 여겨주세요라고 해서 나아갔었고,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신가 하니, 예수님께서는 제사장에 가서 너희 몸을 보이라고 합니다. 너희가 나았다, 너희가 구원받았다 이런 말씀 없으세요. 가라, 제사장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고 말씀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어, 당시에 이 나병은 어, 이 제사장을 통해서 검증을 받아야 돼요. 우리 제사장이 의사 역할까지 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보면서 이제 환부를 보고 움푹한 걸 보고 뭐 여기에 뭐가 났는지 안 났는지 보고, 그리고 또 격리해놨다가 일주일 뒤에 보고 아, 좀 괜찮아졌다 싶으면은 어, 당신은 오케이 이제 어, 정결례를 치, 의식을 치르고 이제 마을로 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예, 그런 시간이 이제 일주일, 팔 일, 뭐 십 일 이렇게 걸릴 수 있겠죠. 아무튼 그렇게 제사장에 보이고 마을로 돌아갈 수 있었던 거예요. 어, 어떻게 보면은 제사장에게 보이라. 어, 이제 나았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근데 당장 낫지 않고 그들이 이제 마을로 가는 길이었어요. 얼마나 걸렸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거리가 어떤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런데 가다가 보니까 어떻습니까? 나은 거예요. 자기 피부를 보면 알겠죠. 나아만 장군도 문둥병에 걸렸죠. 그런데 이제 요단강에서 몸을 일곱 번 씻고 나니까 아기 피부처럼 뽀얗게 막 피부가 회복됐다라고 나오는 것처럼 보니까 자기가 나은 거예요. 와, 이 사람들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러면서 사람들을 이야, 예수님이 예, 제사장 보여주라 했으니까 갔어요. 그런데 오늘 보니까는 단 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요, 큰 소리로 하나님을 향하여서 영광을 돌렸더라. 그리고 예수님께 돌아와서 감사하였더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이 나병 환자라고 생각했을 때 어떨 것 같습니까? 오랜 세월 이 나병으로 인해서 보고 싶은 가족 얼마나 보고 싶습니까? 정말 끔찍한, 서로 보기에도 민망해서 미라처럼 이렇게 칭칭 감켜져 있는, 우리 뭐 마스크 쓰고 있지만 이거는 뭐 예쁘기라도 하죠. 그런 막 고름과 피덩이가 묻어있는 이 붕대를 칭칭 감고 있는 사람들끼리 냄새나는 그곳에서 그 사는 거 얼마나 지긋지긋하고 정말 꼴보기 싫고 그런 상황 아닙니까? 그런 상황 가운데에 드디어 이제 아, 제사장에게 몸을 보이고 나면은 이제 내가 사랑하는 가족들의 곁으로 돌아갈 수 있겠구나. 이들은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그냥 격리대에 살아가는 것밖에 없었는데 이제 사회적인 지위로 예, 회복이 되어져서 정상적인 삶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얼마나 좋겠습니까? 한시라도 더 빨리 이제 제사장에게 몸을 보이고 어, 가족의 품으로 돌아가길 원하지 않았겠습니까? 나왔어! 예수님이 고쳐주셨어! 이렇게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어, 이것 역시 저는 뭐 괜찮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어, 안타까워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그 다음에 나옵니다. 한 사람만 이제 예수님께로 돌아왔어요. 예수님께 와서 감사합니다. 그 사람에 대해서 소개는요, 다른 게 없어요. 사마리아인이었다라는 소개만 나오고 있습니다. 사마리아인이라는 것은요, 과거 유대 지역에 정복당할 때에 어, 이 혼혈 정책을 써버립니다. 이제 나라의 정체성을 없애기 위해서 혼혈 정책으로 인해서 이제 생겨난 족속이 사마리아인들이라고 할 수 있는데, 어, 혈통도 좋지 못하고요. 뭐 좋은 신앙의 기회가 있었겠습니까? 유대인들 자기들끼리만 이제 어, 좋은 신앙 하려고 이랬겠죠. 그러니까 혼혈 정책으로 혈통도 좋지 못하고 좋은 신앙의 기회도 없었을 것으로 예상되어지는 이 사마리아인. 그러나 이 사람은요, 앞서 이 아홉 명, 이 아홉 명 유대인인 것 같아요. 이 사람들에 비해서 뭐 이 사람들 다 알았겠지만 사마리아인은요, 이 나병, 여러분 지금도 이제 문둥병, 나병 고칠 수 있습니까? 못 고치죠. 자연적으로 낫는 뭔가 이런 기적적인 일들이 일어나지 않으면 낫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니면 결코 나을 수 없다는 것을 이, 이 사람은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 자신을 치료해 줬다는 것을 알았고 그 즉시로 이 사람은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 올려드린 것입니다. 큰 영광 올려드리고 돌아와서 예수님께 엎드려 감사했습니다. 경배한 거예요. 아, 당신은 하나님이십니다. 당신이 고치셨습니다. 구원자이십니다. 이로 인하여서 예수님께서는 이 사람을 이제 십구 절에 보면은 어, 구원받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진 것입니다. 사마리아인임에도 불구하고 자기 백성이 아닌 사마리아인을 구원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구원의 선물을 받는 이런 은총이 있었는데 여러분, 뭐 감사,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감사 마땅한 거 아닌가요? 어떻게 보면은 감사를요, 사실 한 게 대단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그렇잖아요? 그리고 감사라는 것이 결코 어려운 것이 아니잖아요. 내가 뭔가를 은혜로 선물로 이렇게 받았을 때에 마땅히 감사하는 거 해야 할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평범하고 쉬운 것을 통해서 이 사마리아인은요, 구원과는 거리가 멀었다고 싶었던 이 사마리아인이 이로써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께 구원까지도, 문제 해결과 구원까지 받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왜 아홉 명은 감사하지 않았을까요?
이들에게 있어서 어, 가족의 곁으로 돌아가는 것, 사회적 지위를 회복하는 것, 이것이 얼마나 간절했을까마는요. 사실 이들의 자기의 목적, 자기의 뜻이, 자기의 중심이 먼저 되어지니까 여기에만 시선이 주목되어져 있으니까 어떻습니까? 사람도 하나님도 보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자기 중심에 쌓여 있는 사람은요, 다른 사람이 어떤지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자기 중심에 빠져 있는 가족은요, 내 옆에 있는 사람이 아파서 죽어가고 힘들어하고 있어도요, 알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시대에요, 이 감사를 회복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자기 중심에 빠져서 돌아볼 다른 사람을 돌아볼 겨를이 없는 거, 사실 이것이야말로 어, 바로 여전히 이제 이 사람들이 육신의 나병은 치유받았을지 모르지만은 여전히 예수님을 만났음에도 그들의 영은 나병에 걸린 것과 다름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무감각한 거예요. 나병이 무감각해서 뭐 살이 떨어져 나가도 손가락이 떨어져 나가도 모르는 것처럼, 그러니까 우리가 마땅히 감사할 바에 대해서 감사할 줄 모르는 그 무감각 역시 영적 나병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나 중심의 사람이 바로 이렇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결코 이런 사람은요, 감사하지 않아요. 어떻게 합니까? 좋은 일이 있으면은 내가 잘해서 그렇지. 그리고 나쁜 일이 있으면은 당신 탓이야. 당신 때문에 그렇게 됐잖아. 남 탓하고 하나님 탓하기에 바쁩니다. 여러분, 감사, 이 마땅한 것을 하지 않아서 구원과 거리가 멀리 살아가는 거 너무나 안타까운 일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어떻게 보면 감사하지 못하는 것, 자기 중심, 이것이 어떻게 보면 영적 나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마귀는요, 이런 영적 나병을요 퍼뜨리고 있어요. 여러분, 죄에 대해서 생각하실 때 어, 죄 그냥 뭐 벌 받으면 되는 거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죄는요, 질병입니다. 질병. 가장 무서운 질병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 가장 무서운 질병이 암이죠. 이 암을 치료하기 위해서 얼마나 이렇게 과학자들도 의료계에서도 이걸 얼마나 노력하고 있는데도 지금 계속 정복이 쉽게는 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 암이 결국에 사람을 죽이는 것처럼요, 죄는요 죽여요. 뭘 죽이냐? 사람도 죽이지만 영혼까지도 죽이게 되어지기 때문에 이 죄가 가장 무서운 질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육신의 질병은 치료하려고 노력을 하지만 이 죄의 질병에 대해서는 치료하려고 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죄의 질병을 우리가 무서워하면서 이것을 치유하기 위해서 힘써야 됩니다. 바로 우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의 영적 질병들이 치유되어진 줄 믿습니다. 여러분, 마귀는요 오늘날 계속 이런 전염병을 퍼뜨리고 있어요. 수많은 죄들이 있겠지만 오늘은 이 영적 무감각, 이 나병에 대해서만 나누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나병, 나병은 말 그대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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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병입니다. 나밖에 모르는 나병, 나 중심으로 살아가고 생각하도록 하는 나병입니다. 감사의 상실은요, 바로 나의 이 영적 나병의 깊이 정도를 가늠할 수 있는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나는 얼마나 감사하셨습니까? 내가 감사가 어려운 만큼요, 내 영적 나병의 그 중증의 정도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팔 절 말씀, 요거 한번 찾아볼까요? 말씀 벌써 끝나가요. 자, 데살로니가 데살로니가 전서 제가 제 성경 삼백삼십삼 페이지, 예. 신약 성경 삼백삼십삼 페이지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팔 절 우리 함께 보시겠습니다. 시작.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성경은요, 여러분, 감사를 명령하고 있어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감사는 어려운 게 아닙니다. 마땅한 거예요. 우리가 선물 받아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이것을 하기 싫은데 억지로 해야 되는 명령일까요? 왜 이것을 우리에게 명하고 있을까요? 이것을 통해서 바로 우리를 치유하고 구원하시고자 하기 때문에 감사를 통해 영적 나병인 자기 중심을 치료코자 하시고자 우리에게 감사를 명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감사를 하는 게 손해보는 거 없습니다. 여러분, 감사를 하면요, 오히려 내 영이 치유되어집니다. 감사를 하면요, 여러분, 감사를 하려고 하면요, 생각을 해야 돼요. 어, 나중심적인 생각에서 이 감사를 하려고 하면은 점점 이제 하나님이 뭔가를 하셨는가를 생각하게 돼요. 그러면서 나 중심의 생각이 감사를 하면 할수록 점점 점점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생각으로 바뀌어지는 거예요.
그 저 다니엘 기도에서도 그랬죠. 하나님의 생각을 하라고. 생각이 바뀌어야 된다라고 그 말씀을 목사님께서 주셨었는데, 그런 것처럼 감사를 하려면요, 그냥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는 게 아니라 이유가 있어야 돼요. 오 하나님, 지금 단풍이 너무 아름다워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런 평온한 날들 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을의 푸른 하늘이 감사합니다. 내 가족이 건강해서 감사합니다. 호흡이 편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잠을 잘 수 있는 거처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뭔가를 이렇게 감사할 때 감사할 이유나 꺼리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이 내 것이 아니고 내가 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 되어진 거예요. 그러면서 이 감사를 통해서 어떻습니까? 나 중심에 있던 이 중심들이 이제 감사를 통해서 그것이 점점 점점 더 하나님의 중심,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의 변화와 치유가 나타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추수감사절을 통해서 어, 감사를 하지만 항상 늘 언제나 하나님 앞에 매사 하나님을 인정하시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셔서 변화되어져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또한 주님이 기뻐하시고 구원하신 백성이 되었던 어, 나병 환자처럼 우리가 이제 이 내 안에 있는 죄의 질병, 모든 연약한 것들이 떨쳐지고 하나님께 영광과 우리의 삶에 주님이 주시는 기뻐하시는 모든 뜻들이 이루어지는 복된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